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는 에스더 3장과 4장입니다.
제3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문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제4장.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여러분도 지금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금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금식. 그런데 우리 어제까지 읽은 말씀, 바로 우리 이제 읽은 앞 본문의 말씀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 배웠죠. 네, 그거는 기도에 관한 말씀이었죠. 그리고 6장 2절부터 6장 2절부터 4절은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구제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구제. 그래서 6장을 보니까 6장 시작할 때 구제에 관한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으로 기도에 관한 말씀을 하셨고, 오늘은 금식에 관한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주제를 연달아서 서로 다른 주제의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데, 주제는 이렇게 구제와 기도, 금식이라는 다른 주제들을 쭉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6장 1절부터 오늘 읽은 18절까지의 말씀은 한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 읽은 금식에 관한 말씀 16절의 말씀을 보시면 금식할 때 너희는 누구와 같이 하지 말라 그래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 6장 2절의 말씀을 또 한번 봅시다. 6장 2절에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누구와 같이 하지 말라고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구제하지 말아라. 자, 그리고 5절 이제 기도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 너희는 기도할 때 누구 같이 하지 말라고요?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자, 구제할 때 어떻게 그러면 하라고 말씀하시는지 보시면은 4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 향한, 아버지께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보이는 그런 구제를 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기도에 관한 말씀에서도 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외식하는 자, 사람에게 보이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누구 앞에 누구에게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자, 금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오늘 읽어서 잘 아시겠지만은 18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금식도 어떻게 하라고요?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구제, 기도, 금식 서로 다른 주제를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외식하며 하지 말라는 주제, 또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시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하라라는 주제로 이 세 가지 말씀이 묶여 있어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6장 1절부터 18절의 큰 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아라. 이거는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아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면 어떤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냐면 뭐뭐 하는 척, 뭐뭐 하는 척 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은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볼 수 없어요. 사람이. 우리가 속담도 있잖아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사람 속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사람은 거룩하지만 거룩한 척하는 건지 거룩한 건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거룩하게 신앙생활 거룩하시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폐부를 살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은밀한 중에 계신, 은밀한 중에 보시는 이 말씀이 바로 사람의 깊은 곳까지 살필 수 있는, 절대로 감출 수 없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오셨습니까? <laughs> 우리 1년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연말에 있는데, 내게 주신 직분, 또 내가 드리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모든 신앙생활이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보이려고 하셨습니까? 한번 돌아보면은, 아, 내가 사람을 많이 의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신앙은 좋지 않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제를 할 때에도 앞에 말씀에 우리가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구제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사람에게 보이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구제를 할 때. 기도를 할 때 어디 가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 골방에 들어가서. 아무도 안 보는 데서도 열심히 기도하면 그거는 진짜겠죠. 사람들 보는 데서 열심히 기도하는 거 나쁜 건 아닌데 보지 않는 곳에서도 사람들이 없어서 사람들이 없는데 내가 구제하면 뭐하고 내가 기도하면 누가 알아주나 하면서 안 하는 신앙은 이건 절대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생활이 아니죠. 보지 않는 곳에서도 은밀한 중에 계시고 보시는 하나님은 아시지 하면서 하나님만 의식하고 인지하고 기도하는, 구제하는, 금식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금식에 관한 말씀을 특별히 읽었으니까 금식 얘기를 조금 더 해봅시다. 금식 얘기를 보면은 사람들이, 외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금식을 한다고 합니까? 일부러 슬픈 기색을 띠며 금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얼굴을 흉하게 <laughs> 흉하게 그렇게 만들고, 나 금식 중이야. 나 굉장히 고통스러워. 금식이 하나의 고난과 같은 그런 상징으로 그렇게 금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말아라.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그렇게 얘기해요. 단정하고 고통스러운 표정과 그런 마음이 아니라 단정하게 그렇게 행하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행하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 마태복음 9장에 보면은 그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걸어옵니다. 뭐라고 하냐면, 아니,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당신 제자들은 왜 금식 안 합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혼인집에 신랑과 함께 있는데 슬퍼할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신 우리의 신랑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쁜 구원의 날에 어찌 슬퍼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아무리 힘들게 살고 또 질병 가운데 있고 해서 금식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금식을 하더라도 내가 구원 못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구원받은 존재로서 이제 죽어도 하나님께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기쁨의 마음이 우리 마음, 우리 신앙의 기본 바탕이 돼 있어야 합니다. 금식을 하더라도 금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흉악하게 슬픈 기색을 띠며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리스도이신 신랑이신 그리스도를 구세주를 영접한 자로서의 모습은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금식할 때 중요한 것은요, 이사야 58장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데 <laughs> 한번 이사야 58장을 쭉 읽어보세요. 네. 거기 이사야 58장에 금식할 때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돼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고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라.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금식이다. 이게 무슨 금식인가 싶겠지만 금식한다고 해서 나 힘들어. 지금 조금 고난을 당하고 있어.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하지 않겠어. 이것이 아니라 금식할 때 그 금식을 더 효과적으로 더 좋은 열매로 빠른 열매로 맺기 위해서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래야 내 질병이, 이사야 6장 한번 읽어보세요. 이사야 58장 읽어보세요. 그러면 내 질병이 속히 사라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금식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부터 내가 칭찬받고 사람으로부터 존경받고 명성을 얻고 사람으로부터 상을 받기 위해서 사람 앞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일시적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슨 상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해야 합니까? 하늘의 상, 썩지 않는, 좀먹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하늘의 상을 보면서 신앙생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보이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외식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가식적인 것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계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생활을 할 때 하늘의 상이 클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앞에서의 기도의 말씀도 그렇고 구제의 말씀도 그렇고 바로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삶이 하나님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이제 길어지다 보면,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길어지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자꾸 사람 의식하게 됩니다. 저 자신을 돌아볼 때도 신학교를 처음 갈 때는 순수한 마음으로 갔어요. 근데 이제 어느 교회 전도사가 되고 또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를 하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나 목사니까 거룩해야 돼. 목사니까 설교 이게 좀 열심히 잘 해봐야지. 목사니까 사람들 앞에 착하게 보여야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기 시작하는데 어느 순간 내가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는 건가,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가 헷갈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이렇게 직분도 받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사람을 점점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 자신을 볼 수 있도록, 내가 나 자신을 볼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볼 수 있도록 오늘도 열심히 기도하실 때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으셔서 나를 정확하게 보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연말이잖아요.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 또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가 나 자신의 신앙을 잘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갖고 있는지 어쩐지 모르고 시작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이 더 훌륭하고 더 성숙하고 또 하나님께 기쁨 드릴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외식하는 자와 같이 신앙생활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전능하심을 믿고 주님만 의지하며 신앙생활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조금 잘못된 길로 간 것이 있다면 오늘 기도할 때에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또 바른 신앙, 더 성숙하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 곁에서의, 하나님 품에서의 주님 바라보는 신앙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눈길 가운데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